시작하겠습니다.
준비 되셨죠? 경기 시작합니다.
어.
<laughs> 어, 이거 딱 화면이 바뀌네요.
마우스는 천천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그냥, 예. 자, 일단 일곱 시 파란색 테란 윈섬님이고요. 확실히 렉은 좀 적은 느낌인가요? 네, 그런 것 같네요.
저는 일단 렉이 없습니다.
자. 네. 그리고 열한 시 지역 빨간색 토스 건희님입니다. 아, 일단 이 대 영으로 지금 건희님이 세트 스코어 앞서 나가고 있고, 아, 좀 이렇게 좀 압도적인 모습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사실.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막 인구수 차이 많이 나 있고 막 약간 그런 느낌이어서 이 윈섬님이 이번에는 조금 더 이렇게 날카롭게 뭔가를 본인 잘하는 거 있거든요. 그거 확실하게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 barrack.
어, 이번엔 가스 서치네요.
일단, 일단 건희님은 이 세트까지 잡았기 때문에 이제 뭐 좀 안전하게 해도 무난하게 해도 좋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원래 플레이 스타일이 좀 더 이렇게 무난하게 하는 스타일이기도 하고, 근데 일단 가스는 현재 두 기만 채취하고 있습니다.
뭐 하려고 하시?
자, 테란이 대각 서치. 테란은 지금 대각 서치 떠났고요.
어, 첫 서치 될 줄 알았는데.
자, barrack factory로 입구 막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추가 건물 뭐죠? 잠깐만요. 테란, 테란 추가 건물 투팩. 자, 아, 일단,
어, 투팩. 그래서 대각 서치 하셨나 보네요.
일단 가로 세로 중에 하나는, 하나인 걸 확인을 했거든요. 네. 자,
어, 마린에 불이 아예 안 들어오네요. 원래 나중에 뽑나요? 어,
어차피 입구가 지금 확실하게 막혔기 때문에.
아, 저렇게 하면 아예 막혀요. 처음 알았네요.
네. 그 투혼에도 저런 자리 있거든요. 네.
음,
일단 일꾼으로 내부 잘 보고 있습니다. 이십일 렉.
저 얄밉죠, 저렇게 가면.
미네랄 하나 물고, 미네랄 하나 물고 도망가나요? 네. 근데 돌아오면서 질러, 질럿한테? 아, 네, 한 대 맞고. 자, 일단 업그레이드는 지금 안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 대.
아, 요건 잡히겠네요.
어, 잡아.
네, 잡혔고요.
혹시 몇 대 몇인가요, 스코어가?
지금 건희님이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이 대,
건희님 이 대 영으로? 아이고.
아, 원래 투팩 때는 barrack을 안 쓰나요?
아니요, 아니요. 쓰, 원래는 쓰는데 그냥 조금 더 뭔가 변수를 두는 것 같아요. 조금 더 날카롭게 하기 위해서.
음,
그래도 마린이 좀 있으면 좀 화력에 도움이 될 텐데.
오, 쓰리 게이트네요.
아, 쓰리 게이트. 왜냐면 네, 탱크는 봤거든요.
어,
네.
어, 이제 마린이. 어, 오, 오탱인 거죠, 그러면?
자, 일단 어떤 빌드가 나올지는 예측을 한 것 같습니다. 자, 마린 한 마리만 뽑고 barrack을 들었어요. 자, 오탱크. 자, 에스씨비까지 동원해서, 아이고.
야, 잘 날려오네.
자, 나갑니다.
와, 빠르시다, 건희님.
자, 업그레이드 눌, 네, 돌아가고요. 전진해서 pylon 하나. 일단 혹시나 모를 dropship도 대비가 가능하고요. 네, 리버까지 생산해줍니다. 자, 여기 언덕이 일단 언덕 지나왔습니다. 어, 강력해요.
어,
탱크 움직임.
Dragoon 네 기. 네. 일곱까지 동원해서
어, 마이.
어! 일단 Dragoon이 세 개씩 충원이 되기, 되기 때문에 시간을 더 주면 안 됩니다. 테란도.
어, 하나 던지신 건가?
일단 옵저버가 없거든요. 어! 한 번에?
어,
아, 한 번에 모드를 해가지고 약간 좀 포격 delay가 있었습니다. 그때. 자, 일단 앞마당 조여진 상태.
어,
자, 이러면서 vulture 들어가서
아, 셔틀 아, 바뀌었죠?
올려주고요. 셔틀 나와 있고 일단 앞마당 깨졌습니다. 깨고 조금 더 전진 배치. 아, 이렇게 벽타기. 아, 이렇게 dragoon 수 줄여주고요. zealot도 못 나오게.
어, 셔틀만 두 개네? 아,
셔틀만 두 기. 자, 지금 입구 앞에서 못 나오게. 아, 게이트까지 압박이 되거든요. 어, 근데 zealot은 아!
어, 와, 마인.
마인이! 아, 셔틀 플레이가 이 와중에서도 아, 이렇게 좀 셔틀 플레이를 하면서 구멍을 만들어내요.
와,
어떻게든 빈틈을 만들어내서
쓰리팩.
자, 본진에 터렛을 조금 둘러뒀고요. 아, 마당 앞에 있는 pylon 정리해줍니다. 지금 초반에는 저런 거 하나도 크거든요. 본진에, 본진에 셔틀?
어,
테란 본진 셔틀 한 번만.
어, 네.
리버? 지금 신경 못 쓰고 있어요. 아, 지금 그냥 탱크가 푸-, 포신만 보고.
어,
자, 이제 테란 본진, 에, 토스 본진.
와, 이거,
일단 본진 안까지 난입을 했어요. 이제 난전입니다. 멀티 싸움이에요.
어, 나왔어요. 아, scarab이 없어요.
어, 지금 테란, 테란 일군은 다 그냥 뺀 것 같거든요. 지금 그냥 토스 본진 찍은 것 같거든요.
네.
엘리전. 아, 이렇게 probe가 네, 게이트 주변으로.
우와.
아, 근데 리버가 있어서
아, 근데 scarab 살 돈도 없어요, 이제. 지지.
지지. 아, 이렇게.